안녕하세요. KPGA 투어 프로 박대성입니다. 25년 정도 레슨하고 있습니다. 골프가 굉장히 전신 운동입니다. 쓰지 않는 근육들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되게 다양한 부위에 부상을 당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왼쪽 무릎에 어떤 통증이 있는데 이걸 계속 놔두면 얘만 더 나빠지는 게 아니고 허리도 같이 나빠지고, 통증을 방치하게 되면 통증들이 여러 가지로 전이되는 경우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근데 제가 익스럭스를 만나고 나서는 약간의 통증만 있어도 바로바로 회복하는 시간을 가질 수 있게 됐어요. 라운드 전에는 무조건 루틴처럼 익스럭스와 함께 회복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도 쓰고 있지만 전 또 아마추어 골퍼들에게 조금 무리했다 싶으면 익스럭스를 통해서 회복하는 시간을 좀 만들어 드리기도 합니다. 라운드 가기 전 집에서 이렇게 셀프로 회복을 하고 코스를 <laughs> 간다면 첫 홀부터 좋은 샷 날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